어, 제가 사실 지금 오랜만에 여기 시그널 맞죠? 맞아요? 온 건데 아, 기다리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 제가 이런 사실 초대받는 곳에서 또 오랜만에 네, 무대에 서는 건데 아, 생각보다 나이들이 좀 많은데 이거 오늘 어떻게 밀고 당겨야 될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성인가요를 부를 수는 없고 지금 춤을 뭔가 완벽히 춰서 여러분들에게 눈호강을 시켜주기도 조금 애매하고 나이가 있으신 분들과 어떻게 우리가 밀당을 해야 될까? 답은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술을 좀 많이 드세요. 지금 좀 많이 안 취하신 것 같으니까 어, 그리고 자꾸 이제 지금 뭐 사진을 좀 많이 찍으시는데 저 찍어서 뭐해요?